안녕하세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 지금부터 생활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을 어린이들을 위해 학교에서 더욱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안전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등하교 시에는 스마트폰을 보거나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걸으면 위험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파란불이 들어오면 우선 멈춘 후 왼쪽과 오른쪽을 살펴 차가 오는지 확인하고 건너도록 합니다. 계단이나 복도에서 뛰지 말고 우측 통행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계단이나 복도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조심해서 걷습니다. 계단을 한꺼번에 두 칸씩 오르내리지 않아야 하며 계단 난간을 타고 내려가지 말아야 합니다. 교실 문을 열고 닫을 때는 친구가 없는지 확인하고 손발이 끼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쉬는 시간에 교실에서 뛰지 말아야 하며 친구나 책상, 의자에 부딪히지 않도록 합니다. 창틀에 올라가거나 기대어 앉으면 위험합니다. 칼, 가위, 연필 등 뾰족한 물건을 들고 장난치지 않아야 하며 심한 장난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체육 시간에는 특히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준비 운동 시간에는 선생님의 지시대로 준비 운동을 합니다. 운동 규칙을 잘 지키고 수업에 집중합니다. 몸이 아프면 미리 선생님께 말씀드려 쉬도록 합니다. 햇빛이 뜨거울 때 놀이기구나 운동기구가 뜨거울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친구들에게 운동장에 모래나 흙은 뿌리지 말아야 하며 맨발로 뛰지 않아야 합니다. 운동기구를 옮길 때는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친구들과 함께 옮길 수 있도록 합니다. 급식실에 이동할 때는 순서를 지켜 한 줄로 조용히 이동합니다. 밥 먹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식판을 들 때는 조심하고 수저나 포크를 가지고 장난치지 말아야 합니다. 과학실에서는 선생님이 허락한 실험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약품을 사용하는 실험을 할 때는 약품의 성질을 미리 알아둡니다. 함부로 실험약품의 맛을 보거나 냄새를 맡거나 만지지 말아야 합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옷에 불이 붙었을 때는 손으로 얼굴을 가린 상태에서 바닥에 굴러 불을 끄고 옆에 있는 친구들이 불을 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교길에 잘 아는 어른이라도 따라가면 위험합니다. 학원 버스를 타고 하교할 때는 버스 안에서 장난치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살펴본 안전수칙을 잘 지켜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 되길 바랍니다.